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다들 어서 오시고요. 자, 오늘 위메이드 사법 리스크, 법적으로 애들 뭐 워낙에 많이 <laughs> 말도 많은 애들이기 때문에 방송도 이쪽으로 좀 많이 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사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지닥 이야기 먼저 해보도록 할 거고, 지금 위메이드 그리고 장현국 전 대표가 싸움을 하고 있잖아요. 검찰과 맞서서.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김앤장이 사임했다라는 내용이 확인된 부분이 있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지닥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원이 지닥의 이의신청을 기각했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박 대표에게 위믹스 780만 개를 반환해야 한다. 지난 7월에 이어서 다시 한번 박관호 대표에게 위믹스 물량을 돌려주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원판결 그대로 그렇게 결정해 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닥이 대표 승환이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를 다 끌어모아가지고 위믹스를 사서 박 대표에게 빨리 줘야겠죠. 그리고 그렇지 못하면은 기간 만료일 다음 날부터 위반 일수 1일당 300만 원의 그 이자를 지불해야 되거든요. 위믹스 800만 개의 원금이 94억, 거의 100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발생하는 이자 비용도 얘가 줘야 돼요. 그러니까 한승환이가 감옥 들어갈 거 아니면 사실 이걸 빨리 갚는 게 필요한 일이겠죠. 지금 위믹스가 없다라고 법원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법원이. 그렇다면 결국에 이 위믹스가 어디서 나와야 되겠는가? 자기 사재를 털어서, 자기 회사 돈을 털어서 그렇게 위믹스를 매입해서 박 대표에게 줘야지 자기가 감옥에 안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에 지금 법원은 굉장히 뭐랄까, 그러니까 위메이드는 정말 많은 논란에 휩싸여 온 그런 기업이고 프로젝트지만은 최근에 이제 법적으로 나오는 판결을 보고 있으면 김남국 로비 없었다. 그리고 장현국 사기 아니다. 그리고 박관호도 사기 아니다. 지금 따지는 건 자본시장법에 대해서 저렇게 따지고 있는데 사실 재판부에서 한 이야기 보면은 저거는 성립이 좀 힘들 걸로 보이죠. 그리고 오늘날 지닥건의 경우에도 정리수순이 결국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사법 리스크가 위메이드를 쥐어뜯고 공격하고 우리 투자자 커뮤니티를 흔들고 어렵게 만들어도 현재 나오고 있는 결론은 거기에 있어서 문제없음이 계속 드러나고 있다는 거고, 오늘날 지닥건도 마찬가지로 그것 중에 하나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기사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서울중앙지법이 지난 7월 29일 박관호 대표의 가상자산 인도 단행 가처분 신청을 인용하며 지닥에게 박관호 대표가 보관 중인 위믹스 약 780만 개를 즉시 반환할 것을 명령한 바가 있다. 또한 30일 이내로 해당 명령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다음 날부터 위반 일수 하루당 300만 원을 박 대표에게 지급할 것도 명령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닥이 이에 대해서 이의신청을 했죠. 박 대표가 뭔가 기망 행위를 했고 사기를 쳤고 아무튼간에 자본시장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우리가 들고 있었던 거다. 근데 사실 들고 있었지만은 자기 임의로 3자 처분했죠, 그 위믹스를. 그리고 해킹당했을 때 복구했다라고 말을 했지만은 복구하지 않은 것도 법원에 의해서 확인이 되었죠. 얼마나 낯짝이 두꺼우면 이걸 이의신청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법원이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박 대표에게 위믹스를 반환해야 된다라는 명령이 다시 내려왔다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지닥 대표는 박관호 대표에게 위믹스를 돌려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돌려주지 않으면은 더 돌려줘야 될 금액이 커진다는 거. 거의 직장인 한 달 월급을 하루마다 줘야 되는 거거든요. 원금이 너무 크기 때문에 빨리빨리 갚길 바라고 시장 매수해서 잘 갚기를 바랍니다. 어제 또 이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폐업한 가상자산 거래소 먹튀를 막는다. 가상자산 보호재단이 신설되었다. 박사가 뭐 주가 돼가지고 이 재단을 만들어서 거래소 폐업으로 인해서 먹튀 당한 이용자들을 위해서 뭐 싸우겠다, 그런 내용이었는데, 결국에 오늘날 법원의 판단도 마찬가지로 거래소 폐업으로 먹튀당한 관호형 거를 돌려주라, 이 결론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24일에 장현국 위메이드 부회장 그리고 위메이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검찰이랑 첫 번째 공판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내렸는가, 검찰의 기소 논리가 너무 부족하다, 그냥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가 지금 자본시장법을 들고 왔는데 어떻게 위믹스에 자본시장법 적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네가 그 자본시장법을 들고 온 논리 자체가 위믹스와 위메이드 주가가 사실상 연동되어 있다라는 그 논리인데 그걸 어떻게 입증할래? 이 논리 제대로 짜와. 이렇게 빠꾸를 시킨 거거든요. 그리고 위메이드에 대한 지적은 없었고, 기사를 통해서 보면은, 그리고 실제로 뭐 현장에 참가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건 사실 이번에 첫 번째 심리는 위메이드의 압승, 그런 이야기가 많아요. 그리고 지금 위메이드가 이 꾸린 변호인단을 보고 있으면은 막강합니다, 라인업이. 지금 위메이드에 선임이 된 그 로펌 라인업을 좀 살펴보시면, 먼저 김앤장, 뭐 이번에 사임 이야기 나왔는데 아무튼 당시에 선임이 되어 있었던 상황이고, 그리고 세종도 위메이드가 선임을 했거든요. 그리고 세종, 뭐 일반인 분들은 그냥 김앤장이 짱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세종도 국내 5위 안에 들어가는 로펌입니다. M&A 건수로 따지면은 이게 김앤장과 세종이 1위, 2위를 다툴 정도로 굉장히 세종이 실력 있는 로펌이거든요. 그리고 저도 뭐 과거에 그런 소송을 준비하면서 여러 로펌의 이해상충 그것에 대해 문의를 넣는다고 문의를 많이 넣어봤는데, 그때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알았어요. 일반적인 대중들은 김앤장밖에 모르고 김앤장이 어떻게 되면은 무조건 이기고 저떻게 되면 무조건 지고 이렇게 알고 있지만은, 김앤장뿐만 아니라 굉장히 큰 로펌이 많고, 그리고 법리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완벽에 가깝게 논리를 구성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로펌이 누가 들어오느냐가 무조건적인 승소와 패소를 장담하고 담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건을 보지 않고 이 사임만 보면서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재판부의 이야기, 그리고 이 사건에 있어서 검찰이 이야기하는 그 논리 구조를 한번 뜯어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종이 과연 실력이 있는 로펌인가 실력이 없는 로펌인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김앤장, 세종뿐만 아니라 지금 위메이드가 선임을 한 로펌 중에는 법무법인 인성도 있고요. 이 법무법인 인성에서 좀 유명한 변호사를 꼽자면 이 한성리 대표 변호사죠. 이분은 25년이 넘는 검사 생활 동안 사기, 횡령, 배임 등 경제사건과 성범죄 사건, 음주 교통사건 같은 일반 형사사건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봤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 경력을 보면은 굉장히 화려하죠. 마찬가지로 법무법인 진심도 위메이드가 선임을 했죠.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유명한 변호사분 찾아보면은 박찬호라고 뭐 이분이 계십니다. 윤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에 임명된 2017년에 서울중앙지검 2차장을 지내면서 선거 노동범죄를 수사를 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 등을 지휘를 했다. 그러니까 이분은 사실 굉장히 큰 전관 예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이거든요. 한성리 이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위메이드는 국내에서 5위 안에 들어가는 로펌 두 개를 변호인단으로 꾸렸고, 전관으로 따져도 예우를 크게 받을 수 있는 라인업을 이미 갖춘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공판검사가 조정현이라는 검사인데, 이 사람은 변호사 시험 5회 통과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22년에 대전지방검찰청 논산지청 검사로 있었고, 이번에 서울남부지검 검찰청 검사로 와서 공판검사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이런 뭐랄까요? 이 사람들 다 검사 출신이고 10년, 20년, 30년 있었고 다 내용 뻔한데, 여기에 있어서 김앤장 뭐 수억대, 수십억대, 수백억대 주면서 계속 선임시켜가지고 일을 하는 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비용이라는 거고 과유불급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김앤장이 이번에 선임을 했다가 사임을 뭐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법조계에서는요 선임 이후로 사임을 하는 그것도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가처분 때 우리가 굉장히 집중하면서 사건 찾아보고 그렇게 했잖아요. 그때 김앤장이 conflict 때문에, 이해상충 문제 때문에 위메이드랑도 일을 하고 있고 거래소랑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김앤장이 나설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들이 간접적으로 힘을 실어주는 방식으로 위메이드에게 위메이드 선임이 되었다가 그 다음에 사임하는 그걸로 해가지고 우리는 이쪽 편이다라고 재판부에 각인시키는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이것도 오늘날의 사임도 그런 전략적 판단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심리 이전에 김앤장이 선임을 해가지고 약간 흐름을 보다가 여기에 있어서 우리가 나설 필요까지 없겠다 하면은 그냥 사임을 하면서 우리는 이쪽 편이다라고 각인시키는 효과, 재판부에게 알리는 효과로 사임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자기 업무를 보는 그런 느낌으로 일이 진행된 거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 논리 구조입니다. 논리 구조. 법적으로 이게 위메이드가 불리한 상황인가, 뭐 그리고 검찰의 논리가 취약한 상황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겠고요. 재판부는 거기에 있어서 검찰의 논리를 크게 지적한 상황입니다. 이거 말이 안 된다, 애초에 성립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그것을 떠나서 위메이드는 이미 세종도 지금 선임을 한 상황이고, 인성, 진심 이분들도 전관예우 받아 마땅한 그런 굉장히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들이거든요. 현직에 있으면서. 그러니 이번 사임에 크게 의미 부여하기보다는 그냥 이런 법적인 전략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거기에 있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이런저런 의사 판단이 있었던 것 아닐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종만으로도 굉장히 셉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김앤장이 이미 선임하고 사임한 그것마저도 전략적 판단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